네.
그 저희가 정장이라고 해야 되나?
정장.
그걸 이- 그걸 입었을 때 새롭게 느껴졌어요.
음.
그 제가 알던 준서랑 정말 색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.
어, 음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룩인데 이 선형이 형이 좀 약간 아이돌스럽게 이렇게 액세서리도 많고 되게 화려한 옷을 입었는데 어, 아이돌에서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비주얼인데 어, 처음 보는 새로운 모습이었습니다.
초반에 만났을 때 사십 퍼센트였습니다.
음.
중반에 칠십 퍼센트, 후반에 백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.
음, 어, 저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. 왜냐면 드라마 때부터 맞춰온 합이 있으니까 화보에서 좀 더 이제 소통도 잘 되고 이렇게 시너지를 잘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. 여기는 완전 수, 능동, 그쵸?
네. 어떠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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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말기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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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난, 난 완전 그 뭐 재민에게 이끌려, 수현에게 이끌려, 근데 성현이 또 나 좋대.
네.
이렇게 끌려다니니까 조금 전 수동적인 인물이 아니었나.
저는 좀 주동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주성현이네.
네.
아. 음, 아무래도, 어, 저는 데뷔작, 어, 데뷔작만큼 또 큰 의미가 이렇게 있는 이름이잖아요, 사실. 데뷔라는 것 자체가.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잘하고 싶어서 욕심도 냈고, 어, 그만큼 아쉬움도 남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후회는 없는.
맞아요. 저는 죽을 때까지 기억에 남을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비밀 사이는 그리고 우리 준서,
예.
뭐 모든 배우분들, 뭐 스태프분들 죽을 때까지 잊을 수 없는 작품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네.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준서네요.
그쵸. 일 번.
똑같이 전 성현 <laughs> 줄 것 같은데.
네, 저도 그냥 다온.
네. 성현 다운. 이유? 어, 그러면, 음, 우리 선형이 형은 성현이와 정말 닮은 부분이 많다 생각하는 게, 어, 그, 자, 순수한, 순수한 그 마음씨를 가지고 있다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아무튼 그 착함이 좀 배어 있는데, 그 성현이랑 너무 찰떡이라서 사실, 뭐, 재민은 좀 그렇고, 또 수현이도 화가 많고, 그러다 보니까 성현이로 하겠습니다.
네. 네. 저는 다온이를 준다고 생각한 이유가
예.
너무 예쁘지 않아요? 너무 예뻐서, 너무너무 예뻐서 그냥 다온이랑 그냥 성격은 좀 다를 수도 있지만 외모적으로 너무 예뻐서 저는 다온이를 무조건 줄 것 같아요.
네. 예. <laughs> 외모적으로. 아, 감사합니다. 谢谢.
어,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엔에프제이고요.
저는 아이엔티피입니다.
아이엔티피. 어, N 빼고 다 다르네.
그렇네요.
그러네요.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 선형이 형이랑 비슷한 점은 어, 일단 그래도 좀 외향적인 거?
네.
그러니까 아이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사람한테 잘 다가가는 것 같고 또 친구 만나는 거 좋아하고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 저랑 준서랑 비슷한 점은 활발한 것 같고요.
활발하죠.
그리고 되게 말주변이 좀 있는 것 같아.
말 잘하는 거.
어, 말 잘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되게 잘 챙기고, 그리고 운동도 좋아하고.
음, 어, 음,
너무 많아서 말하려면 밤새야 됩니다.
네,
밤을 새야 돼서.
그쵸.
네.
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다른 점은 어, 술을 너무 좋아해요. 진짜 술을 죽을 때까지 <laughs> 먹는데 아 저는 그 타입과는 좀 반대로 저는 그냥 이렇게 자제하는 편인데 그 부분이 다르지 않나요?
네. 어, 맞네요. 다른 점이 있다면 진짜 그 부분인 것 같아요. 저는 술을, 그러니까 준서도 술을 즐겨 하지만 전 한 번 먹을 때 정말 많이 먹는 편이고, 많이 먹어요.
음, 너무 많이 먹어요. 깜짝 놀랐어요. 예,
근데 준서는 조절하는 타입이고.
그렇습니다.
네. 아, 나 있다.
뭐, 뭐.
너무 추웠어요.
아, 완전 완전 추워.
영하 이십 도였는데 진짜 둘 다 얇은 옷이었는데 막 귀가 너무 빨개지고 너무 추워가지고 그때 막 서로 손잡아주면서 우리 서로 막 서로 손잡아주면서 우리 힘내자 막 눈 감으면서 힘내자 막 서로 안아주고 손잡았던 기억이 납니다.
진짜 으- 서로 응원했던. 네. 네. 아, 여기에 좀 덧붙이자면 이제 대한민국에 어, 처음으로 한파주의보가 딱 내렸어요. <laughs> 한파주의보가 딱 내린 날이 저희 티저 촬영을 따로 한 날이었는데 이제 코트 한 장 입고 니트 한 장 입고 있는데 어, 그때 또 용리단길 어, 바람이 정말 세차게 부는데 그냥 옷을 뚫고 바람이 들어오더라고요.
어, 어, 맞아. 맞아.
이렇게 위기를 잘 <laughs> 견디고 이렇게 무사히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.
맞아요. 네.
아, 어 이거는 뭐 간단하게 진짜 어, 제가 배우로 데뷔하는 그 순간을 함께 해준 정말 멋진 배우 이렇게 소개할 것 같습니다.
어, 저한테는 정말 귀여운 사랑스러운 동생?
네.
네. 아, 정말 제가 너무 많이 귀여워하거든요.
네,
제가 너무 많이 귀여워하고 예뻐해서 자서전에 적는다면 정말 귀엽고 사랑스러운 내 동생이라고 적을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